안녕하세요, 여행산책입니다. 여러분 몰디브라고 들어보셨죠? 병현이 형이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드립치기도 했고 결혼하신 분들, 하실 분들 신혼여행 계획에 몰디브 한 번쯤 고민해보셨을 겁니다. 몰디브가 그냥 말로 몰디브 몰디브가 아니라 지상낙원이 따로 없어요. 에메랄드빛 바다가 있고 물고기, 거북이, 고래상어 등등등. 이게 현실인가 싶을 정도로 정말 꿈같은 곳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행복하려고 신혼여행을 몰디브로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들 머릿속에 물음표가 그냥 가득 차면서 아주 그냥 막막해져요. 왜냐? 월미도 가서 조개구이 구워 먹는 수준이 아니거든요. 몰디브 안에는 수많은 리조트들이 있고 그중 하나를 골라야 하는데, 이게 막 먹는 것부터 라군이 어쩌네, 보트를 타네 마네, 객실이 어쩌고저쩌고 아주 조건이 지랄맞게 다양합니다. 괜히 몰디브 대 리조트 학과란 말이 나온 게 아니란 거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짧게 몰디브를 알아볼 때 필요한 내용들을 핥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몰디브를 가려면 아쉽게도 한국에선 직항이 없어요. 이 말이 뭔 말이냐? 무조건 다른 나라 한 곳을 거쳐야 한다는 말이죠. 당연히 대기시간도 발생하고요. 비행시간도 무조건 10시간이 넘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거쳐갈 수 있는 나라 여러 곳이 있지만 간단하게 싱가포르, 두바이, 아부다비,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중국 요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다른 나라까지 찍고 몰디브에 도착하면 이제 뭘 하느냐? 비행기 내리면 눈앞에 푸른 바다가 있냐? 있을 리가 없죠? 또 이동을 합니다.
뭔 개소리야?
여러분이 선택한 리조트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 보트, 수상비행기, 양비행기 중에 하나를 타요. 각각의 장단점은 심화학습이니까 신입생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0시간이 넘게 비행기를 타고 또 보트니 비행기니 또 타고 드디어 리조트 도착! 자, 이제 여기서 몇 박 며칠 먹고 자고 할 건데 방을 봐야겠죠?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섬 해변가에 위치한 비치 빌라가 있고 물 위에 있는 워터 빌라가 있어요. 그리고 객실에 각각 수영장이 있냐 없냐를 따지죠. 일반적으로는 워터 빌라가 비치 빌라보다 좀 더 비싸고 개인 수영장이 있는 방이 없는 방보다는 좀 더 비싸니까 참고하세요. 아니 뭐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배울 게 참 많죠. 시간도 겁내 빠르죠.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졸고 있는 학생들 생기니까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못했던 라군과 수중환경 그리고 밀플랜이 뭔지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허니문 상담 필요하시면 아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오셔서 여행산책에 문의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럼 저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